박한식 교수와 함께 선을 넘다. 오늘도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국 중간선거 이후 미국 국내 상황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케네디 정부 이후에 처음으로 중간선거에서 여당이 다수당이 됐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한 평가, 그리고 현재 미국 국내 현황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국 중간선거의 결과가 그 상원은 그 동률이죠.
민주당이 대통령당이니까 그걸 여당이라고 우리가 보면은 공화당이 야당이죠.
네. 네.
그래서 하원은 공화당이 집권하게 돼 있고 몇 석이 더 많습니다.
네.
과반수. 그리고 상원은 집권당인 조 바이든의 민주당이 50석이나 51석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네.
50석이 되고 부통령이 포함되면 부통령이 민주당이니까 과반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당이 다수당이 된 요 배경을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그게 누구 때문에 그러냐면 도널드 트럼프 때문에 그렇습니다. 트럼프가 그렇게 설치하지 않았으면은 공화당이 훨씬 더 힘을 가지고 더 많이 당선되었을 것입니다. 트럼프가 개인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지지하고 선거 연설을 했는 사람들이 대부분 떨어졌어요. 트럼프의 인기가 없다는 거지요. 트럼프를 좋아하지 않은 풍조가 지금 많습니다, 미국에. 그러니까 지금 49대 50인가 이러니까 51번이 되느냐, 50, 50이 되느냐 하는 건 조지아주, 제가 사는 주에서 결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보기에는 막 거진 8, 90%는 현직 상원의원이면서 또 전직 마틴 루터 킹이 다니는 교회에 목사로 다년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기도 좋고 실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사람하고 이 과거 운동선수 우리 학교에서 나온 사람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공화당에서는 49명, 민주당에서는 51명. 그래서 부통령이 거기에 거수기를 손을 들고 안 해도 과반수를 민주당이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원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 외교 정책은 상원을 업고 다녀야 됩니다. 상원에서 결재를 다 하지 않으면은 평화조약도 그렇고 국교관계도 그렇고 대사 임명하는 것도 그렇고 전부 다 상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민주당에서 잡게 되니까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의 역할을 방해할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 배경이 그 반 트럼프 정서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민주당이 하원에도 상원에도 선전을 했는 이유가 민주주의를 앞으로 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하는 것은 전부 민주주의에 역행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승복을 하지 않았지요. 자유라고 하지만은 낙태하는 그것도 자유를 주지 않았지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봐서 민주주의에 저해되는 사람이 도널드 트럼프고 트럼피즘이라고 하는 것은 반민주주의다 하는 것이 공론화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공화당이 참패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미국 내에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경제적 이해관계로 서로 타협하던 그 정치 문화, 정치 풍토, 정치 구조가 지금은 그게 타협이 안 되고 이념적으로 더 분열 양상이 더 심화되고 있다는지 이렇게 분석하시는 거죠.
그래, 그럼.
네네.
예.
그동안 내전 가능성을 여러 차례 경고를 해오셨어요, 교수님께서. 그 현상 중에 하나로 이제 총기 사건 양상이 이전과 다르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하셨는데 그 현상이 어떻게 바뀌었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그 현상하고 내전 가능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과거의 남북전쟁처럼 그러한 내전을 상상하면은 착오입니다. 앞으로 내전이라는 것은 어떤 지역에서 이 지역은 공화당이고 이 지역은 무슨 민주당이고 그래가지고 무기 가지고 계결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부분적으로 그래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간에도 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테러리즘이 지금 총기 사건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은 총기 사건 최근에 크게 콜로라도에 일어난 것은 동성연애랄까 그런 거를 반대하는 거거든. 그건 이념적인 거라고. 그렇게 이제 이념적인 게 자꾸 나타난다고. 그러고 그 외국 사람들 오는 것도 트럼프는 원칙적으로 못하죠. 못 오고 막는 거고, 바이든과 민주당에서는 원칙적으로 문을 열어놓는 것이거든. 그건 이념적인 차이에서 옵니다.
그런데 전쟁이라는 것이 무슨 경제적인 이해관계가 절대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는 일어난다고 하면은 가치관과 이념의 차이에서 일어나는데 그 이념의 차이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이 정착되었습니다. 미국 정치에 이번 선거에서 이념으로 민주당을 지지한다는 것은 민주주의를 지지하고 인권을 지지하고 이런데 그 대신에 공화당은 그거와는 반대지요. 그래서 지금으로 봐서는 민주주의를 앞세우고 선거 캠페인을 쭉 했는 민주당에서 석권을 했으니까 미국의 여론이 거기로 민주주의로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테러리즘, 총기 사건 이런 것이 국내적인 테러리즘인데 이런 것들이 자꾸 일어나지요. 전쟁이 이런 식으로 일어나는 거지 땅 빼뜨려 먹는 전쟁은 이제 앞으로는 안 일어납니다. 여기뿐만 아니고 어디라도. 그래서 이념이나 맞아 신념 체계에 중심을 두고 그게 서로 동의하지 않으면은 서로 악마화시키고 죽여야 된다. 그렇죠. 죽여야 된다. 그게 이제 국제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고 국내에도 지금 미국에서 국내 테러리즘이죠. 그게 지금 왕성하게 일어날 겁니다. 그런 종류의 전쟁이랄까 마찰을 종합적으로 현대 사회의 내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미국에서 보통 일어나는 총기 사건 이런 것들은 뭐 그 혐오, 원한 이런 요인들이 주를 이뤘다면 지금은 이념 문제로 그런 총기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한다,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거예요.
이념도 이념이고 그다음 가치관 이런 거예요. 가치관 이런 거예요. 생활 방법 이런 거예요.
네. 양상이 그 예를 들면 주와 주의 대결 이런 것보다는 실제 이념 간 대립으로 되면은 그냥 전방위적인 양상으로 나오겠는데요. 내전의 방식, 형식이.
그럼요. 예를 들어서 이혼을 우리가 법제화시키고 합리화시킬 수 없다. 그러면 이혼을 주장하는, 이혼을 인간의 자유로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사람, 그런 곳은 완전히 이제 공격의 대상이 되는 거죠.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공격했는 사람들이 보통 젊은 아이들이 또 보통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고 말아요. 정신질환을. 그렇게 해버리니까 사회가 그 문제 해결을 할 게 없는 환자 취급을 해버리고 환자는 치료는 하면 되는 건데 그게 사회적으로 무슨 전쟁이라 이런 것까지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성격이었는데 이제는 범죄자가 환자다, 정신 이상이 있는 사람이라고 본 것은 이제 옛날 얘기입니다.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정신 이상을 만든 사회나 또 분배의 정의나 이런 걸 해서 고치도록 해야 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개인주의냐 자유냐 또 인간의 평등이냐 이런 걸 이제 민주주의냐 반민주주의냐 이런 걸 가지고 선거에도 많이 나오고 뭐 언론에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가치와 가치의 대결에서 물리적인 마찰이 기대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미국의 국내 상황 변화가 한미 동맹에 그리고 한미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미국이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정부가 되고 또 정책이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이 한미 관계에 대해서 한국이 미국을 추종을 하는데 그걸 검토를 해보면은 추종할 것은 추종하지 않고 추종하지 않아야 할 것은 추종한다. 그런 비판이 또 젊은 지성인들이 굉장히 많이 완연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한국이 지금 정부가 미국에 대한 정책과 또 태도와 이런 것을 그대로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미국의 그 국내 현황에 대해서 그 국내에서는 또 많이 알려지지 않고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속사정이죠. 내부 상황에 대해 정확하게 이제 보도나 이런 것들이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 오랫동안 이제 교수님께서는 그런 양상들, 미국이 이념으로 더 그 갈등이 회복할 수 없는 지경으로 가고 있다. 이런 말씀, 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뭐 내전 상태 돌입해 있다. 이런 분석 자체는 국내 언론에서는 거의 보도가 되지 않고 있거든요.
공화당 자체가 지금 몸살을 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자체가 트럼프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굉장히 강하게 트럼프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트럼프뿐만 아니고 트럼피즘, 그러니까 인종주의나 미국을 외국 이민자들이 와서 큰 역할을 못하게 하는 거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공화당 내에서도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민주당의 정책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을 바꾸지는 않겠지만은 제3당 얘기도 나오는데 제3당은 미국에서 도저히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선거제도가 그대로 있는 한 제3당은 미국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제3당, 4당, 5당 이렇게 있음으로써 민주주의가 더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양당 제도가 민주주의를 망하게 하는 것은 미국을 중심으로 다른 나라도 똑같이 그렇게 될 겁니다. 일본도 그렇게 되고 대한민국 특별히 그렇게 될 겁니다.
자, 미국의 국내 현황, 정치 현황을 중심으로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이제 미국 현황 소식은 저희가 자주 다뤄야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에서도 <laughs> 보도가 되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주로 많아가지고 그런 분석들은 앞으로 이후 방송에서도 계속 좀 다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선거 이후 미국 국내 현황을 주제로 이렇게 말씀 나눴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